야, culture shock다 지금. 아, 진짜 담배빵인가 봐. 그런 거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이지.
그래서 지금 내가 룸 업그레이드 됐나? <laughs> 그 다 댓글 알바인가 봐. 수학여행 아니야. 수련회. 맛있겠다. 야, 오늘 날씨가 끝내준다.
그니까. 아니, 문 아닌가?
저는 석! 문 맞지?
나 법대 나온 여자야. 하나도 모르겠어.
놓고 기억도 못하는 거 이게 지금 이런 거 얘기하는 거지? 와, 미친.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가봐.
무섭다.
엄마야, 아, 이렇게 나 이런 컨셉 싫어. 더 먹지, 더 먹지, 더 먹지다. 눈 엄청 좋아.
그니까 view가 미쳤어.
아니, 이 정도면 예약을 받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culture shock다 지금. 엄청난데? 와, 미쳤다. 야, 근데 좀 힙해 보여. 그게 좀 문제야, 오히려.
아니 근데 야, 저 벽 너머로는 느낌 있어.
근데 이거는 <laughs> 아, 진짜 담배빵인가 봐.
담배빵이야. 그래도 아직 떼지도 않았어.
야, 여기는 앉으면 안 되겠다.
그 여기 앉으면은 간지러울 것 같아.
Bedbug. Bedbug 있을 것 같아. 야, 화장실 안 봤는데? 야, 이분이 그냥 나, 이게 제일
이 방 두 개를 하나로 만든 건가? 약간 그런 느낌이지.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내가 룸 업그레이드 됐나?
<laughs> 이 에어컨이 여기 있었던 거고.
와, 키 여기 꽂아야 되구나. 그 와중에도 키는 또 꽂아야 돼.
아,
와.
이 현대와 이 과거 현대 <laughs> 만남.
이게 반만 현대화 있는. 야, 이 키 고급스러운 거 봐.
이 세면대.
이거 옛날에
아, 이 안 담겨. 이 느낌이 안 담긴다고.
아, 카메라 이 느낌이 안 담기네.
안 담겨.
아, 미친 개웃기네 이거. 아, 도라이죠? 이거 되게 진짜 옛날 B급 영화 배경일 것 같은 그런, 여기서 살인사건 나가지고 막 말도 안 되는 살인사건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씨, 개소름이다 진짜. 그 다 댓글 알바인가 봐. <laughs> 댓글 알바 썼나 봐.
성경책이 있네.
와, 미쳤네. 대박이다.
아니, 느낌이 안 담겨요.
안 남겨.
끔찍한 혼종이다. 이거 우리 할머니 집에 있던 옛날 화장대인데. 와, 이거 완전 새거 드라이기고 나름 지금 우리한테 좋은 방을 주신 거야.
어.
에어컨 개새거고.
야, 이 조명 보라고. 책 이거 독서등.
와, 그러네. 나 독서등 지금 봤네. 야, 어디 이런 독서등 있냐고. 지금 여기 지금 이 바로 옆에 콘센트라 지금. 헉, 어머, 지금 불 들어온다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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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위에서 지금 간접등이라고 이거. 지금 엄청 신경 쓰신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너무 욕을 하다가 말았잖아.
새거야 새거. 칭찬도 하는 거야?
<laughs> 욕을 하다 말았는 게 나 악플 단다 이렇게 했는데 점점 이런 게 하나씩 눈에 들어오는 거야.
이게 야 너무 새 거야.
그러니까 얘네 둘을 치워야 되고 일단 화장실을 좀 어떻게 해야 돼.
그래, 화장실 리모델링 해야겠다.
그러면 나는 이 가구까지는 내가 그 빈티지로 내가 인정해줄 수 있어.
어.
빈티지로 인정해주는데 이 소파는 병 걸릴 것 같아. 앉으면 병 걸릴 것 같고. 아니 진짜 근데 청소 상태가 진짜 좋다는 건 알겠어.
발바닥이 엄청 매끈매끈해.
아 너무 좀 더 개웃기네 지금. 어이가 없네. 그리고 침구가 지금 깨끗해서 내가 지금 놀란 거야. 약간 냄새 안 나고 약간 뽀송뽀송하고 상태가 괜찮아서.
어, 습하지도 않아. 너무 웃기네.
아 개웃기다 진짜. 아 이 약간 수련회 수학여행 아니야. 수련회. <laughs> 수련회 가면 꼭 저런 거 하나 있잖아. 수련회.
그치?
와 씨. 여기서 한 6명 자고. 이거 침대 없어. 바닥에서 자야 돼.
그치?
아, 야 드라이기 진짜 소름이고 나름 지금 일회용품이
1모둠, 2모둠 자야지. 난 에어컨이 너무 놀라워.
엄청
에어컨 거의 오래 산 거 같은데.
드라이기랑 에어컨 지금 거의 완전 진짜 생 신상이야.
어,
우리가 첫 게시했을 수도 있어.
진짜.
와 진짜 와 충격적인. 아까 나중에 복도도 찍어야지. 와
복도
복도 그 린넨실 그거 찍을 거다. 린넨.
병원 같은 그
와 이것도 나름 느낌 있거든.
살릴 수 있어. 느낌 살릴 수 있어.
옷걸이. 나 이거 되게 이거 어디서 났냐 이거 진짜. 이거 막 빈티지 환장하는 애들 이런 거 좋아한다고.
그니까
근데 지금 약간 끔찍한 혼종이 됐다. <laughs> 내가 제일 웃긴 건 이건데. 나 설계하면서 이런 거 본 적 없어.
원무과 원무과.
그니까 병원 같은 거잖아.
어.
간호사 스테이션인 거잖아.
옛날에 있었나 보지?
린넨은 어떻게 이런 데서. 야, 우리 집 방 제일 큰 방이네.
아, 그러네. 두 개짜리네.
어쩐지 그 중간에 문짝 그게 막은 거구만.
그 뚫은 느낌이 있었어.
우리 엄청 좋은 방 주신 거네. 신경 써 주신 거네. 야.
어, 저기 불상 있나 보다. 그치?
어디? 헉, 그러네?
그치?
헐. 맞다, 불상이다. 우와, 저게 뭐였냐. 야, 너 대단하다. 해도 돼?
엄마에게서 딸에게로.
엄마의 딸에게로. 나는 엄마가 없어서 이런 거 몰라. 명품폰.
수고하셨습니다.
두부마을로 오십시오. 너무 2층까지 올라오시고 정말 너무 미안했나봐.
알아주니까 좋네.
2층에 가게를 차린 게. 가보자고. 수저통이 살균통이네.
오.
많지? 이건 뭐야?
두부 모양이야.
아,
손잡이.
어메이징한데?
너무 귀엽다.
살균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여기 있다. 세트 있다, 세트.
좋아.
메인 메뉴 두 개 선택하고 사이드 메뉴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 거래. 이거 세트 3만 원짜리 먹으면 되겠다. 메인 메뉴 선택은 뭔 거야? 아, 메인 메뉴는 부석태 청국장, 부석태 된장, 비지, 돈까스. 아, 뭐가 많이 고를 수 있네. 그러면 청국장 하나랑, 아씨, 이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러게.
그래도 두부 마을이니까 두부 구이를 먹을까?
그래, 좋아. 나 좋아해, 두부구이.
난 두부구이 말 좋아하거든. 비지 먹을까?
응.
순두부 돈까스도 사람들 많이 먹던데. 비지 먹을래?
나 비지 좋아해.
아, 그럼 비지랑 청국장 하나 먹을까?
어, 좋아.
그래.
트레이에 음식을 내리신 후 로봇 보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점프 점프 하는데 방울방울이.
무서운데.
근데 너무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나 이런 밥 너무 좋아하지.
Thank you. 나도 다 먹다, 야. 참기름 개 많이 넣어야지. 이거 오이야, 뭐야? 브로콜리야, 오이야? 오이 같이 생겼는데. 아, 먹어볼래?
호박인가 내가
호박이면 좋겠는데. 이게 비지인가? 이게 비지고 이게 청국장이야. <gasps> 청국장 비주얼 미친놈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청국장 맛있다. 청국장 맛있다. 근데 이 동네 치고는 좀 그래도 가격이 좀 있는 거겠지?
응. 어제 삼겹살 가격도 봐봐.
맞아. 12,000원이었나?
12,000원.
말이 되냐? 3년 전 가격이 12,000원이었다.
그니까. 반찬도 그렇게 나오는데.
진짜 맛있다.
내가 어제 원하는 두부가 이런 두부였는데. 그냥 굽기만 해도 맛있잖아.
진짜 어제 충격이었어.
간장이 맛있네. 돈을 얼마나 받아가는데 두부를 그딴 식으로 구워주는 거야?
너무했어.
간을 봤을 거 아니야.
그럼 다시 버리고 다시 해야지. 촉촉하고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아, 영주콩으로 만든 영주 부석계.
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야. 좋다. 휘낭시 같은 거 하나 먹어볼까? 뭔가. 근데 이렇게 아예 내놔버리면 또 이쁘지? <laughs> 엄청난 빵들이 있구만. 두 개가 더 나왔을 수도 있겠다. 건물이 귀여워.
그러게.
간판은 좀 무섭긴 하지만.
중국 홍콩 느낌.
어. 만질 수 있드나.
어, 어.
아이고, 고양이야. 예쁘나. 아, 핸드크림 발라가지고 손에 냄새 난다. <gasps> 애기네. 아닌가? 그 암컷이어서 작은 건가? 사람 좋아, 고양이야. 응? 예쁘나. <gasps> 어쩜 이렇게 순댕이야? 야, 잘해주나 보다, 사람들이.
그니까.
응?
안녕. 발가락 양말.
너무 귀여운데?
멋지다.
야, 오늘 날씨가 끝내준다.
그니까. 너무 좋아.
더 올라가면 더 멋있겠다.
그러게.
기억이 나요.
엄청 오래됐나 봐.
와봤어요.
땡땡 문.
<laughs> 안.
춘?
추는 밑에가 아마 11짤 거고. 모르겠다. 저는 석!
아니, 문 아닌가?
문 맞지?
나 법대 나온 여자야. <laughs> 하나도 모르겠어.
나 중국어과 나온 여자야. <laughs> 중국어 배운 여자. 저는 시 아니야, 시? 아, 시는 옆에 뭐 삼수면 같은 게 붙나?
사, 부석사?
아, 이제 알았네.
<laughs> 맞는 거 아니야?
부석사, 부석사. 우리 부석사 와가지고 지금 남 놓고 기억도 모르는 거 이제 지금 이런 거 얘기하는 거지? <laughs> 이게 안 남기는 이 느낌이.
오, 김삿갓 선생님 계신다.
영월 김삿갓 선생님 계시구나. 저 사람은 뭐 하던 사람이지?
시 쓰는 사람?
<laughs> 컨셉이 중요해.
<laughs>
그러니까 일단 삿갓을 쓰고 뭘 <laughs> 하신 거잖아.
그치.
컨셉이 중요하다고. 와, 멋있다. 이 정도면 너한테 등산 아니야? <laughs>
다 와가나. 다 와가나.
야, 지금 그거 오랜만에 듣는다 진짜.
<laughs> 다 와가나. 100m 남았대.
100m 멀어. <laughs> 우리 일로 가야 돼요.
왼쪽.
네. 여기 태백산 국립공원 입구네. 개멋있네.
졸기야.
임마, 과거의 영광을 임마. 어? 응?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조용해. 금일 박물관 개관합니다.
야, 하늘 봐. 거짓말 같다. 와.
건물을 되게 멋있게 지어놨네. 엄청난 박물관이다.
야, 잘 온 것 같다. 벌써 재밌다 나 지금.
연탄 만들기 체험할 수 있대.
3,000원? 안녕하세요.
네.
네.
산 폭발과 지진은 지구의 끊임없는 운동을 말해줍니다.
와, 미친.
마그마가 식으면서 일정한
너무 마음에 들어.
마그마.
연속파 흔들리는 방울이나 지각을 체들이 모여
너무 마음에. 이번 여행 거의 그 빈티지와 그 뭐라 그래? 약간 7, 80년대
레트로, 레트로.
지각을 구성합니다.
레트로 감성이 크게 자극하네. 약간 아기 때 유치원 초등학교 때 엄마 따라 다니던 그런.
그치? 박물관 느낌.
와, 이 글씨 날아다니는 거 봐라, 야. 지각의 구성. 오, 그 철수세미 아니야?
그니까.
철수세미.
우주에서 나 운석 보고 싶다, 운석.
여기 있을까?
있지 않을까?
찾아봐. 그 주라기 공룡.
생산된 결과에 따라 크게 쌍카브리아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나누어집니다.
재밌다. 모기야. 지금 시동 걸고 있다 지금. 센서 발동했다. 진짜 가봐.
무섭다고.
<laughs> 소리 뭐냐고. 여기 지금 화산 폭발한다고 지금.
무섭다고. 고장난 것 같아.
아, 그런 거 같아.
고장난 것 같아.
아까 우르르한 거 찍었었어야 되는데. 야, 이제 다 폭발했어.
어, 끝났어, 끝났어.
자, 이제 석탄이 이제 생성됐습니다.
오!
석탄이 생성됐고요. 이런 건 좀 궁금하지? 갈탄, 역청탄, 무연탄. 아, 압력에 따라서 이거 다 지리 시간에 배웠잖아.
우리는 무연탄을 많이 쓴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엄청나네. 부엌이야, 좀. 방금 대화하신 분이 이분들이구나. 탄광이 문제가 아니라 부엌에서 일하는 분들 너무 힘드셨겠는데?
당신 허리 다친 거 괜찮아요?
더 안 좋아.
아유, 알면 소리 하지.
준비됐어?
떨려.
너 내 앞으로 앞질러 걸을 생각하지 마.
기집애가.
어디 여자가 지금 갱도에 간 사람 앞질러 가려고 해? 응? 근데 뭐 그때 시절 생각할 필요가 있나? 우리 나 설계 처음 할 때 회사 처음 입사했을 때도 여자가 건설 현장에 가면 재수 없다 이런 얘기가 있었던 시절인데 한 10년 15년 전까지만 해도 그런 얘기 부지기수였는데.
지금도 배 아저씨들이 여자들 배 타면 재수없다고.
재수 없대? 도대체 왜 재수 없다고?
<laughs> 부러워서.
어. 다, 나 못하면 남들 못하게 하려고.
다른 사람 못하게 하려고.
문이 열리면 승강기 안에 바닥을 <laughs> 확인하고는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바닥이 없다면?
아, 개무섭다고. 없을 수도 있어요.
당신 바닥이 없으면 타면 안 돼요. <laughs> 꼭 확인하고 타세요.
아씨, 확인. 아, 무서워.
야, 엘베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아, 지하 1층이네.
지하 갱도 특유의 냄새가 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떨리는 거. 엄마야, 아 이렇게.
어, 뭐야.
나 이런 컨셉 싫어.
아, 개깜놀.
아, 왜 이렇게 무섭게 해. 아, 400m 내려간다.
뭐야.
400m.
진짜 내려가고 있는 거 맞나? 다시 그냥 내리는 건 아니겠지?
그럴 수도 있지. 아, 이 무전기 소리 이거. 아니, 이렇게까지 무섭게 할 필요 없잖아요.
야, 1km 내려왔다고.
아이씨, 개 무섭네. 제 1층일 뿐인데 왜 이렇게 무섭냐.
아, 가짜야.
안심이야? 안심이 돼?
가짜야. 어.
야, 체험 갱도니까.
어.
근데 이제 리얼리티를 살리기 위해서 엘베에서부터. 근데 이런 거 똑같은 게 나 일본 갔을 때 지진 체험하는 거 있어.
아, 진짜.
근데 지진 체험하러 갑시다 하고 엘리베이터 태우면 엘리베이터가 흔들리면서 갑자기 지진이 나는 거야, 엘베 안에서.
너무,
그리고 딱 문이 열리잖아.
너무 무서워.
그러면 엉망진창이 된 도시에 내려줘 나를. 어, 내가 그때 경험을 했잖아.
어, 느낌 있네.
어, 지진이 나는 거야. 엘리베이터가 와당탕탕 이렇게 해. 저렇게 똑같아.
너무 무서워.
응. 무시무시하다.
야, 무섭다.
어.
좀 서늘하다.
갱도니까. 야, 귀신 나올 것 같아.
<laughs> 진짜.
<laughs> 여기 사람 있어서 더 무서워.
더 무서워, 더 무서워.
<laughs> 사람 있어서 더 무서워. 인력천공과 질통 운반. 아, 일자시대야.
저걸로.
어. 인력천공. 인력을 천공해야지. 아이고.
이건 수레.
응. 어휴, 놀래라. 이 무서워. <laughs> 소리 나는 건 저쪽인 거 아닌가? 이쪽인가? 아, 이 소리를 지금, 아, 이 센서가 달려가지고 지금 우리를 발견하셨구나.
어. 어.
이렇게 구멍 뚫으시구나. 그 있잖아, 그 도시락 파먹는 쥐 그거 무한도전에 나온 거 기억해? <laughs> 김태호였나? 도시락 먹는 더 먹지, 더 먹지, 더 먹지다. 그 더 먹지라고 했던 것 같아. 기억나.
우리 눈치챘어.
어머, 무너져, 무너져. 기둥 무너질 뻔했어 지금. 흔들려?
어, 흔들려, 흔들려. 야, 이거 완전 야천장이 무너질.
너 지나갈 때 무너지는 거야. <laughs> 어머, 흔들린다. <laughs> 바닥에 흔들려.
장난 아니네. 연기 막 나와.
여기 컨셉, 와, 컨셉 장난 아닌데? 와. 아우, 거의 뭐 지금 일일 체험 제대로 했네.
그러니까.
야, 여기 되게 재밌다.
완전 괜찮은데? 올만해, 올만해.
<laughs> 아니, 좀 어이없는데 좀 재밌네. 아, 좀
정성껏 만든 느낌이 나.
건물이 그걸 엄청 크네. 야, 이렇게 클 거라고 생각했냐?
최 씨. 예. 오늘 작업은 서울 음악장에서 후삼 김 씨와 같이 작업할 수 있도록 하세요.
연기하셔.
예.
이 진짜 리얼리티 제대로 살렸는데?
문자에 도착하는 대로 백문문과 자재부터 확인하고.
저 컵 어디서 나왔대, 저런 컵? 어? 이렇게 또 몇 명이 또 직장을 잃었구나. <laughs> 기계의 발전으로 직장을 잃었구나. 이제 혼자 일하구나. 아까는 뭐 여러 명 있었는데 처음에 4명이서 시작했는데 <laughs> 이제 혼자 일하시구나. 그냥 지도에서 찍어보다가 그냥 <laughs> 있길래.
아니, 너무 괜찮았어. 어, 만족, 대만족.
<laughs> 거의 약간 20년 전에 돌아가는 약간 아니지 30년 전으로 돌아간 거지.
어, <laughs> 나 유딩된 줄. 아, 그래, 40년 가야지.
우리가 나이가 많아.
<laughs>
30년 전으로 돌아간 그런 추억여행 제대로 했네.
유딩 때로 돌아갔어. 딱 그때 보던 그 박물관 느낌.
<laughs> 그리고 그 소리.
근데 너무 재밌어. 어, <laughs> 성우 선생님이랑 화면.
<laughs> 와, 약간 시간 여행 간 것 같다.
어.
<laughs> 그리고 우린 속초로 돌아가야 해. 이제 속초로 가야 해.